오늘은 흑선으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. 이번에는 오 급 문제입니다. 빠르게 풀어보겠습니다. 흑이 오른쪽 백을 그냥 잡아버리는 것은 백이 여길 둬버려서 흑이 지금 바로 따내더라도 백이 이렇게 막아버리면 너무 쉽게 살아버립니다. 그러므로 흑이 오른쪽을 다 잡는다고 해도 백이 왼쪽 부분이 다 살아버리기 때문에 이 문제의 정답이라고 볼 수가 없겠습니다. 자, 그러므로 흑이 다른 수를 모색해야 되는데 여길 지금 두는 것은 백이 바로 잡아버려서 지금 끊을 수가 없죠. 바로 잡히기 때문에. 그러므로 그냥 이렇게 두는 건 안 되겠고, 자, 여기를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여길 두면 지금 백이 아까처럼 끊을 수가 없죠. 잡히기 때문에. 결국엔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때 흑이 백이 두 집을 못 내게 하기 위해 여기로 들어온다면 백이 지금 이렇게 단수 칠 수가 없죠. 이때는 이어주면 고맙겠지만 지금 오히려 되려 죽기 때문에 결국에는 백이 흑 두 점을 덜어내야 되는데 이때 백이 잡아버리면 너무 쉽게 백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. 그러므로 이 문제 정답은 여기가 되겠습니다.